이 점 오일 사지냐? 이 점 오일 사지겠다. 오케이. 이 점 일에, 이 점 오일에 매수가 됐어요. 자, 이번에는 조건 주문을 걸 겁니다. 조건 주문은 오 퍼센트대, 오 퍼센트대 생성해 둘 거고요. 수익률 오 퍼센트일 때 시장가로 장상관 없이 걸어놨습니다. 일 퍼센트대 바로 올라갔죠. 이 점 오일까지 주가가 내려왔다가 올라가네요. 정확하게 이 점 오일까지 내려왔다 정확하게 올라갔네요. 신기하게. 일 퍼센트대 만약에 제가 일 점 오 퍼센트 걸었으면 바로 팔렸겠는데요. 아쉽다. 그쵸? 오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주가가 이 점 육공 이상으로 올라간다라는 이제 생각으로 제가 매수를 친 거라 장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장시간이 될 수도 있고요. 장시간이 안 될 수도 있죠. 시장의 매수 바람이 얼마나 동쪽에서 서쪽으로 불지, 남쪽에서 북쪽으로 불지, 그건 모르기 때문에 올라간다면은 한 번에 팔릴 것 같은 느낌? 오백 개만 더 살려고 그랬더니 그냥 올라가 버리네. 됐다. 이 점 오오, 이 점 오육, 이 점 오칠. 여기서 팔아도 십만 원이네요. 음. 십만 원이니까 그냥 팔죠 뭐. 십사만 원이네요. 팔까요? 팔까요 말까요? 혹은 여기서 한 번 더 기회를 노려볼 수도 있죠. 왜? 지금부터 주가가 내려올 가능성은 없어 보이니 들고 있어 보자. 일단은 굉장히 자리는 좋아요. 매수 물량이 빠졌어도 주가가 오르려면 오를 거고요.
한번 이제 차익을 실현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지만 결국에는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까지만 하고 밥 먹고 올 거예요. 과연 제 판단은 뭘까요? 여기서 일 퍼센트대 익절을 하느냐, 아니면은 삼 달러 가느냐. 여기서 추가로 위에 있는 물량을 사서 물량을 좀 더 보유를 하고 평단이 높아지는 리스크를 감수를 하고 버티느냐, 내 계산대로 믿어보느냐, 아니면 밑에다가 걸고 평단을 낮추느냐. 지금도 어차피 익절 구간이잖아요. 칠, 팔, 구. 요번 캔들이 어떻게 끝나냐에 따라서 주가의 향방이 바뀔 것 같은데, 요번 캔들에서는 일단 올라갈 것 같은데. 아! 아, 왜 그래요? 왜 올라가고 그래요 갑자기. 손이 너무 느렸다. 에이 진짜로. 에이 진짜로 그러지 마세요. 에헤이. 아이, 판단 미스. 너무 늦게 반응해가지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이럴 때는요, 그냥 깔끔하게 내가 손이 느렸구나 생각하고, 손이 느렸구나 생각하고, 아! 왜 팔렸어? 이 점 육이 왜 팔린 거지? 아, 오 퍼센트. 오 퍼센트에, 오 퍼센트의 조건 주문이 걸려 있어가지고 이 점 육이 달러에 팔렸네요. 근데 팔리고 나서 내려오니까 기분은 좋은데, <laughs> 기분은